네, 벨스열공 고등예비 영어 과정 Grammar 파트 삼의 유닛 일 오 번과 육 번 살펴봅니다. 자, 오 번에서는 목적격 보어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예, 육 장에서는 부사어구가 뭔지 살펴봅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목적격 보어, 주격 보어가 아니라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의 상태나 특성을 설명한다 했어요. 여러분, 주격 보어는 무엇의 상태나 특성을 설명했겠어요? 예, 주어의 상태나 특성을 설명했겠지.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의 상태나 특성을 설명한다. 목적격 보어의 역할을 하는 어구는 똑같아요, 여러분. 보어는 뭐다? 명사, 형용사, 또 동사의 변형 가능해요. do의 변형, do의 변형, 명형 do, to부정사, ing, 분사 막 다 된다고요. 예. 목적격 보어. 예. 이렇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필요한 주요 동사는 call, find, consider, think, keep, make. 이거 어떻게 외워? 못 외워. 외우지 마. 외우지 말고 차라리 call 뭐다? 부르다, 호칭하다. find 안다예요. 안다. 오형식으로. 발견하다 아니에요. 알다. know의 의미예요. 이 절대 예, find 발견하다 하면 안 돼. 이건 안다예요. 안다. know. consider 고려하다. 뭐 keep 보관하다, 유지하다, 상태로 만들다 그런 뜻입니다. 예. 이 단어가 더 중요해. 예. 이 목적격 보어는 근데 여러분 몇 형식에서 나옵니까? 목적격 보어. 예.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와 있는 건 여기까지는 삼 형식. 이 뒤에 목적격 보어가 출현하는 건 몇 형식? 오 형식이야. 목적격 보어가 필요로 한 문장의 구조는 제오 형식이야. 아, 숫자가 딱 여기 일치하네. 예, 오 형식이에요. 오 형식. 자, 일 번 보시죠. They consider themselves Europeans. 주어, 동사, 목적어. 그들은 생각한다. 그들 자신을. 목적격 보어. 왜? 근데 여기다 여러분, 유럽 사람들, 여기다 우리말 줘서 뭘 써야 돼? 이게 더 어려운데, 이게? 선생님 이거 설명하고 싶겠어. 목적격 보어로 뭐가, 뭐가 쓰이냐 그게 아니고, 이게. 이 번. They called the twins Edward and Thomas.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인데. 그들은 불렀다. 그 쌍둥이들을 에드워, 에드워드와 토마스. 응, 우리말 뭐 들어가야 돼? 삼 번. She found the work dull. 이거 오형식 동사로 쓰인 거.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거든요. 예, 그들은 알았다야. knew. 예, 경우에 따라서는 생각했다도 되고요. 그 일, dull. 예. 이거 어떻게 해석해요? 여기다 뭘 붙여야 돼? 예. 이게 더 어렵다니까, 이게. 예. 진짜로. 어. dull은 지루한 땀은 아니야. 생각해보세요. Close the door to keep the room warm. 문을 닫아라. 뭐 하기 위해서? 방을 따뜻하? 응? 유지하기 위해서. 이거 뭘 붙여야 돼? 응. 사 번. His attitude made him very unpopular with his colleagues. Colleagues는 동료예요. Colleague. 칼리지 아니야. Colleague 동료.
그의 태도는 만들었다. 그를 매우 어떻게 인기 없게, 이거, 이거 잘하시더라고. 요 생각, 어, 어, 요런 거 나오면 그의 동료들과 사이에서 매우 인기 없게 만들었다. 요, 요건 잘해요. 어. People never thought me capable of getting a degree, but I finally made it. 이거 좀 어렵죠. Capable이라는 단어를 중학교 삼 년 내내 해석해 본 적이 없어. 어, be capable of까지 숙어를 외웠다면 그나마도 참 다행인데 capable 자체는요, 유능한이란 뜻이고요. 뭔가를 할 수 있는 able과 같은 말이에요. 이 자체가 형용사야. 사람들은 결코 생각하지 않았다. 오, 여기. 그러면 여기 우리는 뭘 붙여야 돼? 이거 여러분 한번 고민해 보세요. 지금 선생님이 체크해 놨죠? 도대체 여기다 뭘 붙여야 되는지 여기다가. 어. 이게 더 어려워. 오형식 구조에서는. 자, consider, called, 이 생각유동사. 예. 그들은 생각한다. 그들 자신을 그들 자신이 유럽 사람이라고라는 말을 붙였겠고요. 그들은 불렀다. 그 쌍둥이들을 에드워드 토마스라고 똑같이 붙였겠죠. 근데 요거 어려워. 별표 쳐놨죠. 여러분 책에도 별표 치세요. 그들은 알았다. 그 일이 일을 붙여 따분하다는 것을 붙여야 돼. found 오형식 동사가 나오면 뭔가가 뭐뭐하다는 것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별표. 예. 그 다음 keep 목적어 형용사 부조 구조죠. 예, 뭐뭐하게 유지하다. 그 방을 따뜻하게 유지하도록 되겠고, 마지막으로 사람들은 결코 생각하지 않았다. 어떻게 해석해? 예, 내 가. get a degree 박사학위입니다. 박사학위 따는 따는 것을 할 수 있다고, 박사학위를 딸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내 가. capable of 뭐뭐 할 수 있다요. 박사학위를 딸 수 있다고. 어렵죠? 어. 하지만 나는 마침내 made it 그것을 만들었다? 아니, 해냈다. 성공했다라는. 군데군데 고등학교는 우리가 공부하지 못했던, 미처 예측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되게 많이 나와. 이런 것들은 에, 학습에 가는 과정에서 나올 때마다 눈여겨보시고 머릿속에 잘 집어넣으시기 바랍니다. 요거 필기하시고요. 별표 잘 치시고 연습해보세요. 네. 자, 부사어구 보시겠습니다. 육 번이요. 주로 장소, 시간, 방법, 태 등을 나타내는 부사. 이건 어려워 지금. 부사, 구, 부사나 전치사, 구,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구를 부사어구로 한다. <laughs> 진짜 어렵죠. 예. 전명구도 부사구의 통, 범위에 들어간다 이런 말이죠. 문장에서는 부사나 부사어구가 없어도 어법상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일부 문장에서는요, 부사나 부사어구가 없으면 매우 어색하니까 의미가 표현되지도 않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ly 들어가는 거 있죠. 또는 전명구 해석 안 해도 돼요. 해석 안 해도 되는데 안 하면 또 안 되는 경우가 있어. 그렇죠? 예. 전명구나 부사 일. 전명구나 부사는 해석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이. 해석 안 했다가는 큰 코 다치는 경우가 있다. 그러니 조심해라. 그런 정도입니다. 자, 일 번 보실까요?
She has never treated me badly. 그는 결코 나를 뭐서 대한 적이 없다. 다룬 적이 없다. Badly, 형편없이 나쁘게. 음. 이거 빼고 나면 어때요, 좀? 이거 빼고 나면 좀 말이 좀 거시기 하지 않아요? 예, 예. 그는 결코 나를 대한 적이 없다. 어? 이거 반드시 해석해야 되겠지. 예. 그 다음에 The film starts at eight o'clock. 영화는 시작합니다. 어, 언제? 예, 여덟 시 정각에. 이거 반드시 있어야 되겠죠. 어, 다음 Some of the students stayed after class. 학생들 중에 일부가, 몇몇 학생들이 방과 후에도 남아 있었다가 되겠죠. 어. 이런 건 전명구가 부사구라고. 예. 다음 Some customers prefer to pay by check. 어떤 고객들은요, 선호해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죠. Prefer to by check. 수표로 지불하기를 선호합니다. She was too ill to remain at home. Too to 용법이죠. 그녀는 너무나 아팠다. 집에 남기에는. 그녀는 너무 아파서 집에 남아있을 수 없었다가 됩니다. 예, 요거, 요거 해석 안 하면 이상하지? 음. 자, 이 번. The museum is in the middle of the city. 전명구는 가로쳐봐야 돼, 항상. 예. 전명구가 두 개 이상 있으면 뒤에서부터 해석해요. 도시의 가운데에, 중앙에, 즉 도심에 박물관이 뭐 한다고? 있다고. 이거 해석해야 되겠죠? 다음, The two nations are at war. 두 국가가 전쟁에 뭐 한다? 처해 있다. 전쟁 중이다. 이거 반드시 해석해야 되겠죠. I don't want to put you in danger. 나는 원하지 않아. 당신을 위험에 빠뜨리기를, 위험 속에 집어넣는 걸, 위험에 처하게 하는 걸 하고 싶지 않아. 그런 말입니다. Put A in B, A를 B에 넣다. 당신을 위험에 넣다. 위험에 처하게 하다. 난 당신을 위험에 처하게 하고 싶지 않아. 이것도 전명구 부사 어구인데 이거를 해석하지 않거나 넣지 않으면 말이 이상해지죠. 예. 넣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해석을 하지 않아도 된다 이런 말은 반드시 하지 말라라는 말이 아니고요. 그것 때문에 해석 전체를 놓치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해석해도 됩니다. 됐죠? 자, 이제 practice 보겠습니다. 주어진 그림을 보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보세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볼까요? Bank. 예, 은행 말고 <laughs> 뚝이야, 뚝. 은행은 돈을 막는 곳이고, 예, 뚝과 제방은 물의 흐름을 막는 거지. Fever 열입니다. 자, in bed 침대, at lunch 점심시간에 along the riverbank 강둑을 따라서라는 말이고요. On the kitchen table 부엌 테이블이죠. 예. 자, tree stood, my boss and I were, she put food, he stayed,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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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예. 자, 일 번. The tree stood along the riverbank. 해석해봐. 나무들이 서 있었어. 어디에? 강둑을 따라서 서 있어. 뭐 이거 없어도 나무들이 서 있다는 말 되죠. 어, 보충해 줄 수 있는 말이죠. My boss and I were at lunch. 내 사장과 나는 뭐에 있어? 점심에 있었어. 그러니까 점심시간을 활용하고 있었고 어, 행위 자체는 점심을 먹고 있었겠지. Be at lunch. 점심을 먹다. 점심시간을 활용해 있다. 그런 말이죠. 삼 번. She put food on the kitchen table. 그죠? Kitchen table.
어, 그녀는 put A on B, 예, 부엌 식탁 위에다가 음식을 놓았어요. 선생님, 놓는다 아닌가요? 예, 과거형입니다. 만약 이게 현재형이라면 삼인칭 단수니까 S 써야 되지. S가 없잖아. 얘는 과거형. She put food on the kitchen table. 사 번. He stayed in bed all day because of fever. Because of 나왔죠? 열 때문에가 되겠습니다. All day는 하루 종일. 그녀는, 그는 침대에 머물러야만 했어. 머물렀어. 침대에 누워 있었어. 하루 종일. 열 때문에가 되겠습니다. Stay in bed. 침대에 누워 있다. 음. 이것도 빼면 좀 이상하죠. 음. 아니, 해석은 할 수 있으나 말이 불충분해져. 음, 그러겠죠. 자, 다음 문장의 목적격 보어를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목적격 보어가 있는 문장은 몇 형식에만 있다? 오형식에만 있다. 그죠? 예. This movie made John Penn a star. 있어요. 이 영화가 만들었다 존 펜을 뭘로? 한 스타로가 되겠지. 그 다음에 이 번 Lots of women, women I know find him attractive. 어, 오형식 동사 find 나오면 주의하라고 그랬죠. 또 명사와 명사 동사가 붙어 있으면 뒤에 명사 동사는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사 자리야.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는 많은 여성들이 알아, 안다. 그가 매력적이라는 것을. 목적격 보어 attractive. 삼 번 You won't be able to keep it a secret forever. 에서 너는 will not be able to keep it. 그것을 뭘로? 비밀로 간직할 수는 없을 것이야. Will not be able to는 can이니까 will과 can을 동시에 쓰진 않지. 그래서 be able to로 뒤에 오는 can을 to로 쓴 거야. Keep a 명사도 났네. 자, forever는 명사, 아, 어, 영원히 라는 뜻입니다. 너는 그것을 영원히 비밀로 어, 간직할 수는 지킬 수는 없을 거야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사 번 What are you going to do? 나왔는데 do 대신에 name 쓰죠. 동사 name은 이름을 짓다야. 어, 이게 뭐가 이게 뭐가 목적격 보어라고? 밑줄 친 건 목적어니까. 보면 be going to는 will이니까 너 이, 이거 없이 보겠습니다. 너는 이름 지을 예정이니 너의 새로운 강아지를, 얘가 목적어야. 예, 목적 보어는 what입니다. 무엇으로라는 말을 붙이겠지. 어렵죠? 예, 그런 거죠. 음. 자, 주어진 어구를 배열에 맞게, 어, 배열에, 어, 배열하여서 어법에 맞게 쓰시라고 그랬는데요. 이거 직접 영작을 하라는 게 아니고요. 쓰여져 있는 문장을 해석하는 순에서 끝내시도록 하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우리 be, 비동사가 나와 있죠. 비동사를 보충해 줘야 될 말들이 at home 정도가 되니까 이 문장은 he said와 he would be at home 두 개의 문장이 합쳐졌겠지. 이때는 뭐 생략? that 생략이지. 그는 말했다. He would be at home. 그가 집에 있을 거라고. 됐나요? 자, 이 번도 is aimed at. 실은요, be aimed at이 더 중요해. 무엇을 겨냥하다. 무엇을 목표로 하다. 그런 말이거든요. 예. 이 문장은요, 주어, 주어가 될 수 있는 명사하고 이거 하나밖에 없잖아. 예.
코스, 학습 과정이죠. 학습 과정은 is aimed at those aged sixteen or over. 이게 더 어렵지 않아요? Those, 이게. 예, 이제 고등부에서 those는요, 사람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Those 하나만 나올 수도 있고요. Those who도 나올 수 있어요. 예. 음. 제 aged는 형용사로 해석해 그냥 십육 세 이상의 연령을 가진 사람들, 십육 세 이상 나이의 사람들로 보세요. 자, 그 학습 과정은 십육 세 이상의 사람들을 목표로 하고 있다. 겨냥하는 것이다. 됐죠? 삼 번. 어, in the hometown이 장소를 나타내는 전명구이니 요 remain 할 수 있는 부분과 연결돼야 되겠지. 그래서 only Amos remained in the hometown 해서 Amos만이 예, hometown 고향에 고향에 남아 있었다가 되죠. 그럼 요거 뭐요? 부사구로서 예, 문, 뭐, 뭐, 요, 요 사이에 낀가도 되고 문장 전체를 수식하고자 이렇게 해도 되겠지. Of the twelve sons, 열두 명의 아이들 중에서가 됩니다. Of 뒤의 복수 명사는 뭐뭐 중에서. 예, 어때요? 여기까지 해볼만 하십니까? 예, 고등부는 중등부와 살짝 다릅니다. 해석과 어휘, 이게 중요하겠습니다. 전체 맥락의 이해 굉장히 중요하죠. 네, 여기까지 문장의 구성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엔 유닛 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공하세요.